안녕하세요. 제스트 아틀란타의 김묘정,
오향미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three car garage의 삼면 brick 바로 이 집을 보여드리러 뷰포드에 나와 있습니다.
네, 이 집은 연식이 이천십구 년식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초중고가 모두 뷰포드 초중고입니다. 예, 여러 번 할 것 없이 바로 들어가서 볼게요.
현관을 들어오시면 이렇게 왼쪽과 오른쪽 공간이 마주보면서 나뉘어져 있었는데요. 왼쪽으로는 flex room, 오른쪽으로는 dining room 공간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입구에 들어서면 양쪽에 이렇게 날개가 달린 구조는 집 전체에 이제 균형감을 주죠.
일 층 공간에 이렇게 방 하나 그리고 full bath가 들어가 있는데요.
네, 맞아요. 이 복도 공간에 있는 화장실을 이 방에서도 들어갈 수 있는 문이 또 하나가 있었죠.
그럼 거실로 가볼게요. 네, 보시는 바와 같이 모든 일 층 공간이 방을 제외하고는 전부 마루로 되어 있었습니다.
예, 주방에는 soft close drawer 그리고 granite countertop 그리고 stainless steel appliance, hood는 vented hood로 들어가 있습니다.
Two car garage 맞은편에 들어오시면 이런 mudroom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dining room으로 가는 hallway에도 이런 찬장 공간이 엑스트라로 마련되어 있어서 정리하시기가 훨씬 수월합니다.
이 집의 총 면적은 삼천오백십구 square feet이고요. 방은 다섯 칸, 화장실 네 개의 집입니다. 이 밑에 층에도 방 하나, 화장실 하나가 있어서 사용하시기 편하실 것 같아요. 쭉 둘러보시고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계단도 이렇게 hardwood로 되어 있고 꺾여 있는 landing stair 구조라 좀 안전해 보였는데요. 그러면 이 층 마저 보실게요.
계단을 올라오시면 한쪽 편으로 방 세 칸이 있고요. 맞은편으로는 안방이 있습니다. 먼저 룸 원은 이렇게 안쪽에 화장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룸 투와 룸 쓰리는 서로 마주 보고 있는데요. 그 중간에 어, 공용 화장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복도를 지나 이렇게 안방 옆에 laundry room, 그리고 안방으로 이제 가보시겠습니다.
넓은 안방, 그 안쪽으로는 창문이 있어 햇살이 잘 드는 욕실 공간이 있는데요. 들어가시면 왼쪽 공간에 샤워 부스와 욕조가 있고 오른쪽에 vanity 사이로 closet 공간이 있습니다.
네, backyard로 나왔어요. 여기가 lawn care도 굉장히 잘 되어 있지만요. 이 집의 특징 중에 하나는 지금 보이시는 왼쪽에 이렇게 벽돌로 되어 있는 여기가 patio인데요. 이쪽에도 patio가 하나도 있고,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도 이렇게 side patio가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이 집의 또 다른 특징은요. 이렇게 오픈된 구조의 high ceiling으로 개방감이 있지만 flex room이랑 dining room, 일 층에 방 하나, 화장실 하나까지 있어서 공간 활용도 참 잘 되어 있다는 겁니다.
네, 외관에서 보면은 three side brick house에 three car garage, 그리고 연식도 이천십구 년밖에는 되지 않았습니다. 어, 또한 학교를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이 뷰포드 High School은요.
조지아주에서는 상위권에 속하는 고등학교 중에 하나예요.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처음 설립됐는데요. 여기가 워낙에 할아버지 때부터 다니던 어, 분들이 많아서 정말 역사 깊은 학교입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이전을 해서 현재 이 학교에 보내신다면 이렇게 신축 건물에 깨끗한 학교에 아이들을 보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참고로 이 지역에서는 여러 번 우승한 전적이 있는 풋볼팀이 유명합니다.
네, 이 집에서 뷰포드 High School까지는 약 팔 분 정도의 거리이고요. Mall of Georgia에 있는 코스코는 십이에서 십오 분, 수완에 있는 H마트까지는 십팔 분에서 이십 분 정도가 걸립니다. 네, 지금 단지에서 나오는 길을 촬영하고 있는 건데요. 단지도 참 깔끔하고 예쁩니다. 이 단지에 있는 집들도 거의 다 brick house예요.
가장 중요한 금액인데요. 이 집은 거의 팔십일만 불에 올려졌다가 얼마 전에 사월 십구일 날 칠십구만 팔천 불로 한 차례 조정이 있었습니다.
네, 여러분 나들이하기 참 좋은 날씨예요. 집 구경하기에도 너무 좋은 날씨죠. 집을 찾고 계시는 분들은 이제 저희 제스트 애틀란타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발로 뛰어서 찾아드리고요.
요새 봄 시장이어서 그런지 바이어분들이 분주하게 집을 찾고 계시는데요. 미리부터 매매 계획을 갖고서 움직이시는 분들이 확실히 본인에게 맞는 집을 찾으시는 것 같아요.
네, 작은 계획이나 이사 계획 미리부터 좀 세우시고요. 그런 다음에 어느 정도 준비가 되셨으면, 아, 이제 좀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다 하시면 저희 부동산 전문가 제스트 애틀란타 티비에 언제든 연락주세요. 그럼 오늘도 열심히 발로 뛴 제스트 애틀란타의 오향미입니다.
김묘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